진짜 때려줄게, 이 벌레야, 씨.
때려봐.
어. 처음에 4바퀴 막고 시작해라, 근데. 막고 시작했으니까. 어, 막고 시작해. 응, 안 죽어, 나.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뭐, 이 벌레야.
그거 맛있다.
아, 많이 딸게. 유사, 유사바 봉류! 이거 먹어도 개이득이야. 어, 다 먹었어.
이거 많이 먹어.
어, 많이 먹었어. 진짜 많이 키워.
많이 켰어.
바로 안 와? 다 먹는데?
많이 먹어. 아, 좆된다.
많이 낫다. 큰 상관없대. 약포는.
어디 흥선이 오면 돼. 존나 큰데.
아, 시작을 하면. 쪼가쪼가 내지 말고.
저 소스 뜨는 거, 씨. 뺑.
바로 죽어줄게. 아, 나 불리한데?
그 미친 소리 좀.
틀린 소리 했나?
그 옳은 소리 했을까?
바로 가는구나. 냄새 제대로 안 났구나.
안 가라.
내부터 뺏을게, 근데.
빼?
나 눈 없잖아. 바로 쓰겠지. 안 써? 응, thank you very much.
났어?
아, 바로 먹어줄게, 가면.
안 먹어.
아, 뺏어봐봐, 씨. 다 찔러놨어. 개빡빡 했어? 사밖에 박혔어?
응. 벌레야.
아, 씨발질하네.
아, 근데, 씨발.
바스포도.
아내가 안 먹어졌나. 뽕하긴 한데, 진짜.
바스포도 터졌어. 그냥 가만히 있어.
아, 뭐야, 이유는.
돈 터줄게. 아, 존나 좋네, 근데.
가만히 있어요. 어땠어?
집에 있을게. 아, 좋다. 집 산대, 이거.
집사 타령했나. 마고 자랐나.
돈까지? 바로 먹어줄게. 저마까지. 서르르 바로 도망.
그리고,
뭘 그리고야. 어, 마음대로 해. 나는 계속 콜 도니까.
샘?
포탈 써놨어. 바로 대기 타겠지. 사바퀴? 똥.
응.
따라라라라라롱. 서로로 먹어줄게.
따라랑 많이 해.
서로로 먹어줄게, 서로로. 어, 달아.
먹어.
어, 다 먹었어.
나 먹어.
끝났어, 어차피.
더 끝나요. 크니까. 들어가.
별로 근데, 어차피 나 물진데, 이번 턴.
누군 뭐 없나?
어쨌다, 집사한다.
싸움 좀 많이 가라. 벌레.
집사 안 와? 이 벌레가?
혼자 많이 가.
바로 먹어줄게. 쏘르르. 저땠구나.
Can I help you?
그건도 없이 그냥 먹으러 갔어?
먹으러 갈래.
아, 안 죽었어. 아, 씨발, 죽었노.
응.
아!
가봐, 풀어봐. 보성? 아, 이 벌레야.
아, 이게 죽고 있노. 5배 존나 세다. 아, 잠시만, 좆됐을 때.
가자.
아, 졌다, 이거. 씨발.
미친 소리 좀, 씨.
어차피다. 아.
다시들이 존나 한다.
제대로 졌을 때.
방카.
다 먹었어?
보성?
아, 버성.
아. 들어가.
아, 좆됐다. 씨발, 졌다.
지기네, 씨발.
졌을 때.
아, 뭐야!
어, 사냥이 안 되는데, 이거?
Can I help you?
벌레 우는 좆대. 좆됐다, 집사다, 씨발. 아, 바로 너구리. 아, 역장 걸겠지. 아, 역장 잘 걸었어. 이 빨래. 역장 잘 걸었어요. 아, 잠시만, 씨발.
응. 존경.
아, 좆됐다. 아,
가졌대.
졌을 때.
가자.
아, 진짜 졌을 때.
집 사오나.
누가?
아, 많이 하나. 아, 많이 중이야.
아주 이게. 뽕! 피해주고. 아, 피했잖아. 아, 새끼 단단히 존나 단단하다. 아. 그죠?
아, 뭐야! 어.
어.
아, 다 빨렸네, 씨.
아, 씨발.
빨.
먹지를 못했노.
뭐, 어디 한 번에 갔네, 씨발.
아니, 못 먹었을 때.
이거 먹을게.
뭐해?
아, 그냥 갔다. 아.
어차 많이 가라.
이걸 안 따라와?
갈게.
아, 바로 먹어줄게.
많이 무나.
그걸 포기했어? 사바게? 보성쿠?
아이고, 저 쌍생이.
아, 졌다. 아.
가자, 빨리.
졌을 때.
또 오는 줬대요, 씨.
좋았다. 이제 시작이다.
셔터 많이 해라.
어쩌망노?
아, 뭐야, 내 거는. 집 살라고 했노. 빨리 많이 해.
아, 떼고 존나 심하다. 아.
피고타리 많이 해라. 여기! 떠성?
제대로 몰렸을 때. 아, 바꿔, 이 새끼들 성장 그냥 상또라이구나. 한번 주니까. 아이고, 진짜 봐. 피해주고.
아이패.
다 먹어주고, 다 먹어주고, 다 먹어주고, 다 먹어주고.
아, 왜 안 죽노? 아, 잠시만.
개골 먹어주고. 달아주고. 아, 뭐 다 줬나. 아.
또 오겠나.
또 모두 간 것 같은데.
안 들어.
금융꿀만, 씨발.
보고 가는구나.
눈치챘나? 아, 눈치챘나? 여기까지.
여기까지 많이 해라.
먼저 가나?
먼저 많이 가.
먼저 안 가? 이거 때려주고, 소르르 때려주고.
그리고,
그리고 바로 집사지. 도망가, 계속 도망가. 바로 도망가. 공도 못 빼고 뭐 할래? 아, 나 사랑해줄게. 도망만 때리게.
도망가.
니 외코 가면 나 외코 따라가지.
와.
갈 건데?
죽어라.
갔을 때.
보성?
부탁해주고.
보성.
아, 졌다. 아.
보성? 보성? 보성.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났다? 안 따?
이제 많이 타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 씨발, 끝난 건데.
고생하셨습니다. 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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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많이 끝내.
물전화인데 어떻게 이길라고?
아, 씨발, 역겹네, 아.
아, 잘 맞았어, 이 씨발발레야. 니 수준 파악은 제대로 시켜줄게. 아, 마음대로 써, 그거. 많이 썼나? 아, 뭐라, 이거. 아, 뭐라. 아, 그래.
아, 왜 하필, 씨발, 가라, 카운터야. 참.
이랬다 찍었어?
찍어야 되나, 그러면, 씨발, 다 터뜨려버려.
기다렸다가, 뒤져. 아, 그걸 살았나. 아, 미쳤다, 씨발. 이제 찍었고.
개정상, 씨발.
아, 걔도 존나 불리하다. 아.
아, 그러자. 깨기 전에.
인정하지?
Can I help you?
인정하나, 안 하나? 바로 달려야지. 이거 안 와?
이제 못하겠는데. 안 되고.
한번 만들었겠다, 씨발. 아, 문 지울게. 아, 죽겠다.
응.
잘 깼어.
<clears throat>
쑥쑥.
어?
아, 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 개새끼가, 이거, 씨발.
벌레.
아, 파오캐 첫판이라서, 씨발, 키리매비까지 했었다. 족같네, 아.
아, 그게 벌레야. 아, 내 씨발 좋아할 때가리다.
아, 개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 게임 끝난 거 키리매비까지 했나.
나 두 마리 뺏겼네, 씨발.
아, 아버지, 씨발, 매상 치기 전에. 아. 아, 키리 때문에 공 떨어졌네.
매점 어찌?
아.
Hello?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Look around.
미쳐갖고, 이거. 저 모선 쓰고 기폭대기 할게요.
좀 많이 돼.
방금도 했거든. 아, 잘했어, 그거. 마음대로 해.
아, 따로 먹자, 그냥.
바로 먹어야 돼. 똑같이 먹자, 이.
아, 저 상석이다, 씨.
아, 또 돌았나?
그 굴빵이죠.
그거 먹으시면 안 되죠? 한번 먹어줄게.
먹어.
연습하겠지? 뻔하다.
Can I help you?
그래서 혼자 많이 가라.
되게 타던가.
<clears throat> 타자.
타. 아, 많이 벌레. 아이고, 벌레. 뭐 하는 거고.
아, 해를 박았잖아, 이 씨발 뽕아야.
어, 해도 안 나가더라. 큐가 먼저 나가서. 그것도 모르나.
Can I help you?
뽕아, 운 좋겠다.
큐 쓰고 나면 해로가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네, 정답은 안 맞아요. 그럼 이것도 내 거란 거.
아, 이건 내 거야.
방갈해야 돼, 이거. 아, 나 불리하다. 15수 때가 아니다. 어.
족한 소리 하고 있노.
느낀다.
아, 근데 물지 벌써 돌았나, 씨발.
안 돌겠나, 그러면. <clears throat> 다시 데려가겠다.
아, 경치중고 큰데?
그, 아오리 와.
아, 경치중고 존나 크다. 가마?
안 가나, 그러면.
Take your time. Hello.
가마 얼마짜리야?
Hello.
가격이 안 나오노. 바로 물지 가는구나.
안 갈까요?
여기.
다 빨렸다, 이 씨발 거뭐.
아, 젓가락 딱 때, 아.
Can I help you?
제 조그만 소리 할 때. 어. 아, 다 줬나, 씨발. 아.
Take your time.
졌을 땐.
까구리죠.
또 돌았나, 씨발. 미친 캐릭터고. 아, 진짜 미친 캐릭터일 때.
까구리죠.
그럼 존나 빨리 돈다, 와.
빨리도 뭐하는데.
Hello.
마기는 다 먹지.
일로와봐, 씨발.
Take your time. Look around. Hello. Take your time. Look around.
아, 잠깐만, 씨발.
Hello.
일로와봐, 씨발.
Help you?
잠깐만.
Take your time.
오케이, 제대로 걸렸다, 씨발.
잠깐만.
오케이. 아무것도 없다, 이거. 탱. 탕탕탕탕탕탕탕탕, 씨발, 뽕아야.
아!
Take your time.
일로와봐. 아, 왜 안 사져, 야, 씨발.
아, 죽었. 아이고, 빙신아. 다행이다. 어.
아, 존나 크다.
Hello.
조그만 소리 할 때.
Take your time. Look around. Can I help you?
아.
아버지, 씨발, 좆됐어, 이거 지금. 어디라, 어디라, 계속, 씨.
아, 좆됐네. 씨발, 상자 다 빼고. 어.
가구리 좀 좆됐습니다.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Can I help you? Take your time.
너구리 또 돌았고, 이거. 어. 씨발, 바로 따라왔나. 어.
<clears throat> 안 가나.
어, 나 제대로 물렸네. 씨발.
다시 쓰려고 있나.
아, 또 돌았나.
안 돌겠나. 궁 또 돌았고 상대, 씨. 빠까뭐. 와, 템 예술처럼 깔았구나.
너구리 한 방에 씨발 집 나가는 건 아무튼 여보겠어, 근데.
아, 뭐야? 아, 뽕아마냥 게임하는데, 씨. 뽕아마냥 성공한다. 또 돌았나.
아, 이 새끼 또 돌았나.
안 돌아, 그러면. 아, 네, 동댐이고, 와, 진 봤다.
미친 소리 하고 있노.
Hello. Take your time.
이 데미지 씨발 3천 올라가는데 동대문 다네. 아, 그까지만 해라.
폭스 세게 나온다.
아, 제대로 물렸다, 씨발.
가구리 좀.
여기 있다.
좀 많이 가라.
내가 뭐.
어. 뽕아마냥 하는데, 씨. 아.
아, 제대로 물렸네. 아.
아, 부호전 어떻게 이기냐, 이거. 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야, 바로 가줄게, 씨.
바보?
마법 안 가나, 그러면. 뭐야, 이거.
뭐해? 기다려. 너구리 돌았고, 이제.
이거라, 이거라.
돌았잖아.
Take your time. Look around.
그럼 뭐 하는데. <clears throat> 다 밀도 없다, 씨. 아.
저대구나. 가만있어.
<clears throat> 아, 뽕한테 져야 되나.
가만있어. 저대생 가만있어. 뭐. 아직 아니야.
아, 바로 따라가줄게, 그러면.
바로 가자. 씨발. 헤르미스 크다. 피해주고. 공 막아주고 우선 막아야 돼. 그래서 끌어주고. 개방 넣어주고. 달아주고. 땅땅땅땅땅땅땅땅땅 때려주고. 땅땅. 따다다. 뭐야?
아, 날 때리너, 개새끼야!
더 나가고. 오케이. 스칼. 존나 잘하지. 니 때리 당연히.
아, 나 안 때렸으면 개팬 건데, 아.
니 때리라고 내가 씨발 뒤로 빠졌잖아요. 안 때리길래 깜짝 놀랐던 건데. 원래 맞는 거야, 벌레야.